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라인하고 그라데이션 좀 넣으려고 하거든요.
여기 라인을 넣어달라는 거예요?
예, 미국에 사는 거 그라데이션도 넣고요. 그것 좀 하려고 왔어요.
시작할게요.
예. 오호. 이 느낌. 라인이랑 좀 잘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오호. 내일 데이트해야 돼서 소개팅 하시는 분이 굉장히 수염이 깔끔한 남자를 좋아하거든요.
아, 정말요?
예.
지금 그라데이션이 너무 이쁘게 들어가고 있어요. 자, 거울보드릴게요. 어때요?
오, 이거 라인이랑 그라데이션이 장난이 아닌데요.
그죠? 살아있죠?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맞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면도 좀 하려고 왔거든요.
좀 누우시고요.
왜 그러세요?
제가 진짜 살짝 놀랬어가지고.
아, 그래요? 그러시면 다쳐요. 가만히 계셔야 돼, 가만히.
Hello, it's me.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clears throat> 그 깔끔한, 예, 아, 목이 좀 쫄려서, 예, 좀 깔끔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깔끔하게.
예.
컷.
많이 더우신, 아, 아니시죠?
아니. 지금 머리로?
예, 바버, 예, 바버 머리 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옆머리는 좀 짧게 해주시고, 예.
아, 짧게?
위에는 파마할 거거든요.
위에는 파마할 거거든요.
파마하실 거예요?
예, 파마할 건데, 이렇게 굉장히 좀 많이 더워 보이시네.
아, 네. 아니, 안 좋아요. 괜찮아요.
더우신 거 아니시죠?
아니, <coughs> 안 더워요.
예.
<coughs> 파마하고요?
예. 옆머리는 짧게, 예.
아, 너무 짧게요?
예. 그 밑에는
일어나. 일어나.
갔어?
응, 갔어.
갔어?
응, 갔어.
어쩔 수 없이 뭐. 주무시면 안 돼요? 주무시면 안 돼요?
구레나루는 좀 남겨주세요.
구레나루는 좀 남겨주세요.
구렛나루요?
Hello.
구렛나루 남겨드릴게요.
이쪽 보세요. 정면 보세요, 정면. 아, 이쪽 보세요, 이쪽. 정면 보세요, 정면. 괜찮으시죠? 아, 보세요.
오, 예, 완전 예쁜데요?
괜찮으시죠? 그렇죠?
예, 잠이 다 깨네? 땀을 왜 이렇게 많이 흘리셨어요?
아, 날씨가 너무, 너무 더워가지고.
예, 아.
아, 네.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머리가 예쁘니까 다 쳐다보네.
식사하셨어요?
예.
아, 식사하셨어요?
예.
내일 뭐 하세요?
내일 데이트 있어요.
내일 데이트 있어요?
예.
아, 여자친구 있다고 하셨구나. 전 여자친구 없는 줄 알았어요.
아, 이번에 소개받아서요?
아, 진짜요?
예, 이번에 데이트 소개팅 나오거든요.
커트할게요.
예. 외국인들이 막 성기도 많이 바른다고 하시더라고요.
네.